이번 이 부입니다. 이 부. 이건 음, <coughs> 하늘 폼폼 슬라임인데 얘도 오늘 아침에 만진 거라서 아직 층 분리가 안 됐어요. 음. 제가 진짜 최애로 아끼는 아이가 있거든요. 그 애를 보여드릴게요. 최애로 아끼는 아이가 이 아이인데 이 아이는 진짜 색 제가 매니큐어로 조합해갖고 진짜 느낌 좋고 털도 진짜 많거든요.
매니큐어 냄새나.
그쵸? 친구, 아니 비밀아. 아, 묻었어. 망했어. 다시 좀. 참고로 저는 구독자가 한 명인데 공지 영상일걸요 다.
너 진짜 구독자 한 명이니?
응.
헐.
아직 아는 사람들 많이 없어.
근데 너 뭐라고 치면 나오는 거야?
응?
뭐라고 치면 나와?
나 민들초코의 하늘보. 자, 이 아이가 마지막인데 이 아이는 제가 좋아하는 트와이스 액기예요. 솔직히 말해서 누구는 잘 끊기는, 끊기는데 여기다가 좀 이따 업그레이드 과정도 할 겁니다.
진짜 트와이스 느낌 나.
제가 여기다 물 넣어갖고 올게요. 자, 잠시만요. 이렇게 물을 다시 퍼왔는데 이거를 한 몇 시간 경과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